세계 최고의 기록을 찾는 신나는 사진여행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레고 아시죠? 어릴 때 갖고 놀았던 추억의 장난감이요. 오늘은 실제로 물 위를 떠다닐 수 있는 레고로 만든 세계에서 가장 큰 항공모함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미국의 말 호킹스라는 사람이 레고로 제작한 항공모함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이 바로 그 항공모함의 전면 사진인데요. 길이 5m, 너비 1.4m로 약 20만 개 이상의 레고 블럭이 들어간 작품이라고 합니다. 길이 5m에 160kg짜리 레고 항공모함이라 정말 만든 사람의 장인정신이 대단하죠? 이게 실제로 물에 뜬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네요. 한번 찬찬히 감상해 보겠습니다. 레고로 만든 항공모함 정말 놀랍죠? 그 디테일에 있어서도 진짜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하나 다 레고로 만들 수 있었을까요? 비행기 하나하나 다 레고로 만든 겁니다. 함포 사격할 때 그 함포도 레고로 만들었고요. 비행기 프로펠러까지도 모두 레고로 만든 작품입니다. 비행기들이 모두 레고로 만들어져 있죠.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그쵸? 이걸 어떻게 다 레고로 만들었을까요? 그 디테일에 정말 놀랍습니다. 어떻게 레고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유리까지 레고로 만들었죠. 심지어 항공모함의 내부도 모두 다 레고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물에 뜬다는 게 정말 대단하죠. 네, 물에 떠서 이렇게 가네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큰 레고로 만든 항공모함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기록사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